본격적인 면접 대비 혼자 하는 게 나을까요? 스터디를 하는 게 좋을까요? 정답은 안녕하세요. 한국가스공사 아나운서 박소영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면접 대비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 영상까지 보고 나시면 면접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은 조금이나마 해소될 겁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면접이라는 두 글자, 누구에게나 두렵고 불안한 순간입니다. 내가 원래 내성적이라서 내가 너무 긴장해서 준비한 얘기를 다 못할까 봐 떨리고 불안하죠. 그러면 이 면접은 태어날 때부터 말을 잘하는 사람만 붙는 걸까요? 절대, 절대 그럴 리 없습니다. 먼저 이 언어라는 영역은 꾸준한 연습과 노력으로 충분히 실력이 늘 수 있습니다. 또 면접에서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면접관들을 설득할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딱 한두 마디만 이야기하더라도 진솔하게 내 이야기를 잘 풀어낸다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움을 극복하고 준비해 볼 만한 게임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아무리 내가 말을 잘하고 아무리 내가 인싸라고 해도 면접에서 어려운 질문에 턱 받게 되면 당황해서 말이 막히기 마련이죠. 이 면접에서 어떤 질문이 나올지 내가 먼저 알고 있으면 당황할 일이 줄어들겠죠. 예상 질문과 답변을 주제별로 나눠서 미리 준비해 보세요. 예상 질문을 뽑아서 답변을 생각해보고 직접 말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그러면 예상 질문들을 어떻게 뽑냐? 자, 먼저 내 자소서를 살펴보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 맨 처음부터 쭉 한번 읽어보세요. 이때 내가 감독관 입장이 돼서 이걸 보고 얘한테 뭘 물어보고 싶은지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친구나 가족들한테 예상되는 질문을 좀 부탁해도 좋고요. 대신 진지하게 해야겠죠? 네, 다음으로는 내가 자소서에서 꼭 어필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특정한 경력이나 특정한 경험 같은 게 있으면 그거랑 관련한 답변을 미리 내용을 짜보는 겁니다. 그것만큼은 내가 이 면접장에서 꼭 잘 말하고 나올 수 있게요. 네, 이렇게 준비하면 아마 자소서 관련 질문이 나오면 충분히 얼마든지 잘 답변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 다음 전공 지식이나 직무에 관한 질문에도 대비를 해야 합니다. 네, 이거는 기업의 공식 사이트나 블로그에 소개된 사업 내용들을 바탕으로 예상 질문을 만들어 보고 이 내용들과 내 경험을 연결을 해서 답변을 준비하면 충분한데요. 어려운 상황을 마주했을 때 상황에 부딪혀서 한번 당하고 나서 이겨내는 게 아니라 미리 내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두는 게 현명합니다. 면접까지 시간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요. 철저하게 한번 대비해보세요.
네, 이제 이렇게 면접을 준비해야겠다고 계획은 다 세웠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또 고민에 봉착합니다. 혼자 하는 게 나을까요? 스터디를 하는 게 좋을까요? 정답은 상관없답니다. <laughs> 김 빠진다고요? 나한테 맞는 방법만 선택하면요, 혼자 하든 스터디를 하든 어떻게 준비하든 합격할 수 있어요. 혼자 하는 게 잘 맞는 사람은 혼자 하고요. 다른 사람이랑 같이 하는 게 잘 맞는 사람은 그룹 스터디를 하면 좋은데요. 두 방법의 장단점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먼저 혼자 준비하는 방법은요, 이 장소나 시간을 구애받지 않고 연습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업이 있거나 아르바이트 일정이 있어도 내가 원하는 시간, 원하는 장소에서 연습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기업에 대해서 혼자 공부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놓치게 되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의식적으로 좀 더 꼼꼼하게 살펴봐야 한다는 주의점도 있습니다. 반면에 그룹 스터디를 하면 좋은 점은요, 기업 조사할 때 훨씬 더 효율적이겠죠. 누구는 사업 전략 부분만 조사를 하고요, 다른 사람은 비전 아니면 사회공헌 이렇게 파트를 나눠서 각자 집중 조사해서 서로 공유하면요, 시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그룹 스터디도 좀 문제점이 있는데요. 모럴 해저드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좋은 마음으로 같이 시작했지만 내가 가스공사에 들어가고 싶은 만큼 다른 그룹원도 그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서로 비슷하게 노력을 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 서로가 좀 힘들게 될 수 있습니다. 또 여럿이서 일정을 맞춰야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상당한 에너지 소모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면접 준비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각자 내 성향과 내 사정에 따라서 나한테 맞는 방법 선택해서 준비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NCS 보고 난 뒤부터 면접 전까지 준비 방법에 대해서 꿀팁들 나눠봤는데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시험 보고 온 취준생 여러분들 모두 모두 수고하셨고요. 면접도 열심히 준비해서 우리 가스공사의 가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